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간만에 게임 소식을 하나 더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번에는 초간단하게 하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전에도 전달을 해드렸던 소식이 있죠. 뱅드림 걸즈 밴드 파티가 스위치로 이식이 된다는 정보를 전에도 이제 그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제일 중요한 거, 발매일이 이번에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요거만 하나 빠르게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일단 요거 짤이 하나 땄거든요. 요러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본 발매일은 스위치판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로 결정이 났어요. 요게 결정이 났는데, 각 점포 특전은 이제 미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초회 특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일러스트가 포함된 일러스트 클리어 포스터가 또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로 나왔고, 일단 등급은 심사 예정으로 돼 있고, 가격이 조금 센 편인데 칠천육백칠십팔 엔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일단 세금은 포함된 가격이라고 해요. 그렇다고 치면은 거의 한화로 따지면은 칠만 팔천 원 정도? 그 정도 가까이 할 것 같긴 한데, 가격이 이만큼 세다는 얘기는 스마트폰용은 기존의 에프투피 방식이라서 이제 인게임 아이템 결제라든지 이제 이런 형태를 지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본 이제 풀 프라이스 게임이라고 하면은 기본 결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디엘씨가 나오는 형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마, 아마도 저기 폰 게임의 스타일을 백 퍼센트 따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결제 형태가 조금 다를 것 같다는 느낌은 드는데, 풀 프라이스 게임으로 나오는 만큼 이제 리듬 게임에 왠지 치중을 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신규 스크린샷이나 이제 다른 신규 정보가 뜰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일단 발매일 정보가 떴다는 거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서 요거 이제 걸파 스위치판 발매 소식은 일단 이 정도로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